이게 동영상이에요.
안녕하십니까. 전지적 피터 시점의 피터 김종진입니다. 오늘은 PXG 드라이버 셀프 피팅?
PXG 드라이버 사용자들을 위한
음, PXG 드라이버 사용자들을 위한 셀프 피팅. 뭐 다른 거하고 뭐 다를 건 없겠지만, 어, 저희 샵에 뭐 유난히 좀 많이 찾아오는 드라이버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어, 피엑스지는 뭐 다른 거하고 약간의 좀 차이가 좀 있어서 스스로서 해볼 수 있는 범위가 넓기 때문에 한번 간략하게 해보시라고 오늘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저희 제이제이 피팅에 어, 피엑스지를 들고 오신 분들을 이제 종합적으로 제가 이제 작은 데이터를 하나 만들어서 보면은, 첫째적으로 조금 무겁게 세팅된 경우, 두 번째는 샤프트에 대한 의존도, 믿음이 좀 컸던 분들이 어, 문제를 많이 갖고 있었더라고요. 대체적으로 보면은 뭐 큰 문제라기보다는 헤드 무게를 조절하면서 음, 문제점이 해결된 경우가 꽤 많았었습니다. PXG 드라이버를 보면은 음, 타사 대비 무게추가 많이 달려 있었고, 어, 대부분의 브랜드들은 무게 영역대가 한 이 그램, 삼 그램 단위로 나눠 있다라면은 피엑스지는 한 일 그램, 이 그램 이렇게 아주 미세하게 조절을 할 수 있어서 어떻게 보면은 조절하는 데 있어서는 좀 더 유리한 헤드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 유리한 것도 있겠지만 그만큼 이제 무게 종류가 많고 무게 범위가 미세하게 움직이니까 그만큼 경우의 수도 많다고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물론 뭐 정확하게 진단을 받아보시려면 피팅샵에서 해보는 게 더 정확하겠지만, 오늘은 셀프 피팅, 본인이 직접 해볼 수, 해보는 피팅이기 때문에 이 렌즈 하나만 있으면은 얼마든지 연습장에서 해볼 수 있는, 어, 테스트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보시면은 이 무게추가 이 경우에만 해도 벌써 다섯 개의 무게추가 있고 무게가 다 각기 다른 무게추가 있기 때문에 연습장에서 공을 치시면서 이 렌치 하나로 이렇게 빼보기도 하고, 이 피엑스지는 이 색깔마다 무게가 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위치도 좀 바꿔보고 하면서 시타를 해보신다라면은 훨씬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PXG 드라이버 샤프트에 보면은 요즘에 보면 이게 퓨어링 작업이 됐다라는 이 샤프트에 이제 스티커가 하나씩 부착이 돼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데, Curing 작업이 뭐냐면은 제가 뭐냐 이제 샤프트 스파인하고 좀 비슷하다고 볼 수 있는데, 샤프트의 탄성 위치, 최고 좋은 위치를 찾는 작업이라고 보시면은 쉽게 이해하실 수 있고, 작업은 완벽하게 돼 있으나 그 사람의 사용자의 스윙 스피드와 이런 거에서 조금은 벗어날 수가 있으니, 그래서 PXG 드라이버는 보면은 대부분 이렇게 슬리브 형태이기 때문에 쉽게 샤프트와 탈부착이 가능하니까 이렇게 빼셔가지고, 제가 이전에 업로드했던 드라이버 샤프트 셀프 스파인 점검에 대해서 한번 업로드 한 적이 있는데, 다시 한번 보시고 그거와 동일한 방법으로 네 방향이죠. 이렇게 원에서 이렇게 자르면 하나, 둘, 셋, 네 방향으로 돌리면서 시타를 해보신다라면은 어, 공이 날아가는 인도 연습장이면 훨씬 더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그렇다면은 탄도라든가 구질 이런 부분이 조금 개선되는, 나한테 맞는 위치가 더 정확하게 한 번 더 찾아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점검을 해보신다면 훨씬 더 효율적일 것입니다. 저번에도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껴서 바로 한두 개 쳐보고 본인이 답을 내리시려고 하는데, 그렇게 해서는 정확하게 진단하기는 좀 쉽지 않고 최소 열 번 이상 십오 회 정도는 한쪽 방향에서 쳐보신다라면은 그거에 대한 변화를 더 많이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이거는 조금 뭐라 해야 되나, 제가 해결할 수 없는 부분이죠. 어떤 드라이버든 마찬가지겠지만 피엑스지가 다 좋은데 타구음이 마음에 안 드는, 안 든다고 이제 찾아오시는 분들이 가끔 있습니다. 그거는 애초에 만들어질 때 소재 자체나 그런 구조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음을 바꿀 수는 없습니다. 그냥 사용하시면서 그렇구나 라고 생각하고 적응하시는 수밖에 없다라고 봅니다. 타구음에 있어서는 각 브랜드마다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 고유의 색이기 때문에 그렇게 인정하시는 게 가장 바람직하다고 봅니다. 어, 오늘은 PXG 드라이버 사용자분들을 위한 셀프 피팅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어, 무게추와 샤프트의 그 위치를 한 번 더 체크해 보신다라면은 지금보다 훨씬 더 효과적으로 사용하실 거라고 봅니다. 오늘 또 좋은 내용이 되셨다라면은 특히 PXG 사용자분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